안녕하세요. 친구캠퍼TV입니다. 앞에서 봤듯이 캠핑 가서 이런 조명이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요 만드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거를 만들었을 때 몇 번의 실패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은 그런 실패 없게 하기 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샴페인병, 그 다음에 이거는 가죽 손잡이 화병을 치면 돼요. 우리 화병 하면은, 유리병 화병 하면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이렇게 재료를 다 말씀드리고 이 화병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와이어 전구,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우리 옷걸이, 이렇게 준비했어요. 우선 와이어 전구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와이어 전구가 시중에 이렇게 파는 것들이 이제 어떤 거를 사야 될지 가격도 천차만별이라서 저도 처음에는 7,000원짜리 사보고 5,000원짜리 사보고, 이거는 지금 시중에서 얼마 정도 하냐면 만 삼, 4,000원? 그 다음에 택배비까지 한 16,000원 정도 했던 거로 생각나요. 근데 이거는 지금 와이어 전구를 고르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이게 보이시는 게 109짜리예요. 109짜리. 일반적으로 싼 것들은 29, 39, 59 막 이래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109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고요. 앞에서 봤듯이 앞에 조명은 109로 켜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뭐가 중요하냐면 이게 USB 단자로 해가지고 보조 배터리에 연결하는 게 있어요. 보조 배터리 연결하게 되면은 그거를 어디다 놓고 보관하기가 뺐다 꼈다 하기도 애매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배터리 A3개 들어가는 배터리를 권해드려요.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고요. 이동하고 어디에 걸어놓고 하시기에는 이 건전지 와이어 전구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리모컨 있는 거. 리모컨 보면 일단 아까 전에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리모컨 보시면 온을 키면 이게 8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해요. 1번, 2번, 3번, 4번, 5번, 7번 이런 식의 와이어 전구가 필요해요. 우선 앞에 봤듯이 샴페인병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샴페인병은 이거를 겉에 껍데기 있잖아요. 껍데기를 수세미나 칼로 좀 불려가지고 쇠수세미로 하는 게 좀 낫더라고요. 저는요, 해보니까요. 그렇게 해서 준비하면 되고요. 이거 집어넣었을 때 이 와이어 전구를 이렇게 집어넣어요. 집어넣으면 집어넣다가 여기에 이렇게 쌓여요. 이렇게 쌓여요. 그래서 처음에 집어넣을 때 조금 꾸깃꾸깃해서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쌓이면 이거 손잡이 보이시죠? 이거를 목걸이를 이렇게 이렇게 펴서 이렇게 샴페인병에 들어가게끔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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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면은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 그래서 집어넣는 모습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고르실 때 중요한 거는 크기를 잘 보시고 구매하셔야 돼요. 크기가 너무 작으면 이 109짜리가 안 들어가거든요. 제가 봤을 때 109짜리가 가장 이쁜 것 같고요. 이게 실제로 어느 정도 크기냐면요, 지금 제가 자가 없어가지고 손바닥으로 했을 때 거의 높이가 손바닥에 거의 이쯤, 그 다음에 손바닥에 한 요 정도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자가 없어서 정확한 센치는 알 순 없지만 손을 한번 재보셔서 손바닥에 크기를 보고 크기를 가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필요한 게, 전 개인적으로 지금은 뽁뽁이를 사용을 했는데요. 뽁뽁이보다 솜으로 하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걸 뽁뽁이를 싸서 이 건전지 모양이 보이면 안 이쁘겠죠? 그래서 저는 뽁뽁이를 쌌고요. 솜을 하는 걸 저는 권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끝부분을 돌돌 말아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지게끔 보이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고, 저는 이렇게 해서 바닥에 조금 쌓이게, 그 다음에 위쪽에 보이게 이렇게 해서 골고루 퍼트려 놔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래 지금 여기 끈이 달려 있는데 끈은 제가 미리 걸어 놓은 거고요. 끈은 이거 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우리 테이블에서 이런 걸 놓으면은 공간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 잘못하면 칠 수도 있고 깨질 염려가 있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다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캠핑에서 텐트 내 위쪽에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나무 쪽에 걸 수도 있고 바깥에 나가서도 걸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끈을 이렇게 해가지고 끝에는 비너를 연결해서 이렇게 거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지금 떠 있죠? 이런 식으로 저는 식사할 때 이런 식으로도 해요. 이렇게 해서 바로 앞에 보이게끔, 그 다음에 여기에 음식들, 그 다음에 술 같은 거도 놓고요. 바깥에서도 이걸 켜놓으면 꼭 야외 카페 온 느낌? 이런 분위기가 납니다.